안으로 와. 그지 내려.
해.
한 번에. 한 번에. 이렇게 우리 거. 진수 던져. 다리 뛰지 말고. 도훈이 라인 타. 도훈이 라인 타. 던져놔. 이게. 도훈이 움직여.
그렇지, 해.
그렇지.
나가야지.
한 번에.
나가야지.
압박 그렇지, 좋다.
그렇지, 해.
또 해.
다시 쳐, 다시 쳐.
침착 침착. 아, 도훈이 왜 와? 또 내려.
기다려, 기다려.
도훈이 거기서 해.
그 자리 가. 서우 다시 한번 해봐.
진수 내려. 진수 내려.
이거 해봐. 서우 해가. 서우 해보라고 이거. 그렇지.
간다. 머리. 한 번에. 한 번에.
어.
아, 민기.
해, 얘다. 얘다. 얘다.
해, 연결.
얘다. 아, 해라, 해야지.
김도현, 김도훈 나가. 민기. 민기.
얘다.
도현이 쪽.
슈팅 때려.
민기.
승민, 승우, 승우.
대박.
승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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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나와. 그렇지. 도현이 여유. 반대 전환. 전환. 그렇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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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현우, 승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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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 먹지 마.
해. 해. 나가 나간다. 반대. 반대.
따라가, 따라가, 해.
안 가, 김도훈. 안 가, 바짝.
아니, 터져줘야지.
해, 솔로.
승민아.
솔로. 가.
그렇지, 나가야지.
압박, 압박.
현우야, 나가야지 같이. 현우야, 같이 나가야지.
해, 해. 사이드로 사이드로 해. 해, 해. 해, 해.
속지 마, 속지 마, 속지 마, 속지 마, 속지 마, 속지 마, 속지 마. 못 가, 못 가.
그렇지, good shot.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현우, 이 자리 가야지. 서우, 서우.
길게 줘, 더 보고 줘.
왔다가, 그렇지. 예담, 예담, 예담.
그렇지.
머리, 머리.
예담.
한 번에 걷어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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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반대 급주.
이렇게 예담.
그렇지.
해. 도현이 가.
아헤.
너 빨리 던져. 빨리 가. 진수야. 너야. 너.
현우, 현우.
라인 타.
좋아, 좋아.
현우 해. 나도.
하나, 둘, 해, 조, 솔로.
그렇지, 해.
가. 재범이 해.
해. 승민 올라가야지.
해.
현우 올라가. 올라가자.
너 김재범 안 해.
올라가.
해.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
김재범 드리블 안 하고 내려.
승민아. 승민아 올라가라고. 야, 승우, 승우.
민기 빨리 내려. 진수 내려. 빨리 내려.
야, 야, 서우.
더 올려, 더 올려.
아, 올라가라니까 뭐 하냐고 너.
내 길어.
길게 가, 서우야, 길게.
민기야, 나도 재범이가 잡으면 되잖아. 너는 민기 내려야지.
야, 승민, 승민 땡겨.
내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 해라고. 해.
해. 재범이 나가.
됐어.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야, 승우, 승우 가지마. 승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예담.
우리 공 아니야?
현우 들어가. 아,
민기야 던져.
승민, 승민, 승민 앞에서.
대박! 쟤 어디가 신계범! 내려가서 제가 거기까지 나와!
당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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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 도일 간다!
가. 그렇지.
도일 앞에! 사이드 재범!
내려와, 현우, 현우 내려와, 현우 내려와.
재범!
그렇지.
그렇지.
해, 해, 해.
좋아, 좋아, 좋아.
승민 해봐.
이미 뒤에 봐! 여기 도일!
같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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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도일아 그 다음에 왜 끌어?
승욱, 승욱.
사람 잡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내려!
현우, 현우 같이 가. 예담, 예담 가라고.
사람 잡으라고!
야, 성우가 가. 승민, 승민 가라고.
골대로.
신계범 올라가!
승욱, 승욱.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야, 멘트 왜 잡으니까 도일아 뒤에!
성우, 성우, 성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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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신계범 잡아야지! 그래! 야, 여기 온다! 진수! 간다! 진수 가! 가! 야, 도일 가! 가!
해, 해, 해.
도일 안 내려가! 이게 차!
내려와, 내려와,
재범이 간다!
준아, 저 가야지.
내려와.
가! 재범!
안돼, 안돼, 지워, 지워, 지워.
이게 바운드 안 되는
뭐야?
느낌 있어요?
이게 있나? 아니, 이게 있어요?
아까 없다고, 이거 없다고 했는데?
중간봐, 중간에 해. 승우가.
받아.
그거는 공지가 안 돼 있던데.
야, 올려.
올라가.
잠깐만요.
네가 없다고 그랬어요. 없다고 그랬어요.
없다고 했다니까요. 확인할게요. 확인할게요. 기다려.
야, 야.
맞습니다. 있는 거 맞습니다.
너 빨리 2학년들 있다고요?
내려.
예담이 올라가야지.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니야, 이거 자꾸. 아, 근데 2학년들이 어떻게 이해를.
그 얘기를 공지를 안 하셨으니까 모르죠.
알았어요.
안 하면 안 찼죠.
알았어요. 서우야, 깊게 서, 깊게 쓰라고.
있는 거 맞습니다. 하세요.
깊게 쓰라고, 승민아.
진수.
뒤에 받치라고. 얘다 안으로 들어가야지.
사람 잡아 도우라.
현우, 현우, 현우. 뒤에 받쳐.
야.
골대로 붙여, 골대로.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동률이가 깊게.
야, 빨리 내려와서 쳐야지. 아, 예담아 가서 하라고.
올라가. 안으로 좁혀서.
해, 잘라. 해, 해.
쫄러. 해, 해봐.
됐어. 야, 야, 빨리 해야지.
또 안 내려.
해, 해.
갑자. 아, 도훈아 갑자기. 갑자.
오케이.
코너.
왜? 코너킥! 코너킥! 아이. 야, 내려와 빨리! 현우 가야지. 가야지, 얘다.
대박!
승우! 그렇지, 해!
안 돼!
됐어!
공이 안 뛰어!
됐어, 승민! 승민! 아. 자, 앞에 맞춰, 승민! 아, 집중해서 하라고, 앞에 맞추라고! 승우, 승우! 승민, 승민! 현우 가, 현우 나가! 현우 나가야지!
조용히 간다!
현우! 그렇지! 내려와, 내려와야지, 반대!
확실하게 해줘, 확실하게 해줘, 확실하게 해줘, 확실하게 해줘.
반대!
붙어줘야 돼, 한 명 붙어야 돼, 한 명 붙어야 돼.
해, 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아, 거기 수비할 거면 내려와, 쳐야.
뒤에 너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뒤에. 봐야지. 또 넘어가면 봐야지.
승우, 승우 뒤에, 승우 뒤에, 승우 뒤에.
여기 막아주고, 여기 한 명 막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라, 잘라. 길게, 앞으로 길게, 앞으로 길게, 앞으로 길게.
가자!
해, 됐어, 나가.
조현아 같이 가라!
쭉 길게.
더 가, 더 가, 더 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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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고, 해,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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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안 가!
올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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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안 가! 해, 내려, 내려!
승우 해. 혼자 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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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와! 잡아놔! 잡아! 도훈이 와!
승민 받쳐야지, 승민 받쳐야지.
재범이 나와! 나와 빨리! 자, 도훈이가 내려와야 돼. 그렇지, 가!
야, 내려와야지, 내려와야지.
수비!
해, 해, 해.
SM 수비!
도훈이 나가! 자, 또!
줘, 줘, 줘. 그렇지. 해.
도훈이야!
앞에.
해!
아, 길게, 길게 나가야지, 나가야지. 해, 해, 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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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정문 앞에 학부형님들 다 관중석으로 올라가세요. 정문 앞에 학부형님들 다 올라가세요. 거기 좀.
재하 일어나봐, 재하 일어나. 야, 현우, 이제 나와 너. 나와, 지금 다 빨리 물 마셔. 예담, 예담 내려와. 예담.
선수 나간 다음에 보내주세요.
아, 네. 재하, 재하. 사이드 나가, 빨리 나가. 올라가, 올라가라고. 예담, 예담.
간다!
아, 예담아, 내려오라고. 예담이 내려와.
어떻게 잡아, 도훈아!
예담이 내려와. 재하 올라가라고.
예담이 수비!
재하 올라가라고. 승우가 뒤에, 승우가 뒤에.
저 반대편에 학부형님들 아이디 카드 하신 분 오세요 빨리요. 거기 네 분 나오시라고요. 카드 없잖아요.
야, 섰지 말고! 야, 민승아, 떼야지! 섰지 말고! 야! 그렇지!
그렇지, 해. 해, 해, 해. 같이.
해, 빨리.
그 전부산터 밑에 어머님들 나오시라고요, 네 분.
알았어, 해, 나가. 서우, 움직임, 움직임. 야, 예담, 내려와라고.
반대편으로 오시라고요. 거기 계시지 말고요.
재하, 재하 들어. 해, 해.
가!
해, 해, 해.
올라가, 올라가, 민규 올라가.
너 준비하라고. 왜 멍하니 서 있어 계속. 내려가!
길게. 현우, 현우.
빨리 나오세요, 어머님들 거기 세 분.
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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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우.
조일이 가! 가! 한 번에!
해.
가! 태일이 가!
앞에 길게 같이.
가야 돼!
아우.
가! 태일이 가라고!
오케이.
야, 우리 거잖아!
야, 놔두고. 야, 승우 놔두고 와.
볼 던져!
내려와.
전진수 집중해라!
승우, 승우 놔두고 와라고.
안으로 더 들어가! 조일이 라이터!
승민, 승민, 승민 같이 봐야 된다고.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라인! 해! 해!
야!
됐어, 같이 봐.
볼! 볼!
내려와, 내려와. 야, 승우. 여기 앞에 서. 승우 앞에 서. 승우가 야 앞에 서라고.
야, 도일아! 돈 있었잖아!
너 뭐야, 아웃이야, 아웃.
야, 코너킥이라고!
야야야야. 내려와, 내려와.
코너킥, 코너킥!
승우가, 승우가 앞에 서라고. 승민이 뒤에, 승민이 뒤에.
태일이 헤딩 들어가!
됐어. 재하, 재하 올라가라고. 예담이 너 왜 가냐고.
야, 전진수 집중하라고.
내려오라고.
앞에 가서 집중해. 민기 내려! 도일이 받으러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땀. 그렇지. 현우야, 예담아, 가지마. 볼 봐, 볼 봐.
도일이 라인! 돈 있다!
해, 해. 올려, 올려.
안 돼!
올리라고. 올려, 올려.
안 돼! 발 잡고! 도일이!
승민이 올려, 승민이 올려.
가!
오케이, 길게, 길게, 길게.
가! 내려! 앉아!
그렇지.
앉아! 안 내려와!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해.
돈 왔다! 와!
오케이, 오케이.
가, 가.
승민, 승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해.
야! 잡아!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골대로 들어가, 두 명 골대로.
잡으라고!
골대로 가야지.
안으로, 안으로.
제가 골대.
서우, 서우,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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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우, 골대. 그렇지. 해, 해. 그렇지.
나가 여유!
됐어.
빨리.
예담, 예담 빨리 해.
빨리 해. 아, 뛰어야지.
예담아.
태일이 좋아.
까요 빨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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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내려, 내려, 내려.
올려, 승우 올려. 야, 성우 올려. 아웃이잖아.
그 니분 어머님씨도 빨리 나오세요. 거기 계시지 마시고요.
잠깐, 레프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디 팀이야, 그거?
아, 제발 좀 하시죠. 아, 진짜.
간다. 도일이 가면 안 돼. 됐어. 도일이 빼. 여유.
나와.
하나 베끼고.
준비.
하, 베껴.
나 민수!
마무리.
해, 올려, 올려, 올려.
승민아 올라가!
절로 가야 돼. 도일이 쪽으로 와.
승우가 한 번에 속지 마!
그렇지. 빨리 내려와.
한 번에 속지 마, 승우가.
빨리 내려, 내려, 내려. 도일이 내려와. 잡아야 돼. 얘 잡아, 얘 잡아. 가, 가. 파울하지 마. 여유 반대 도일이. 어예, 파울.
야, 내려와, 내려와. 예담이 내려오라고. 내려와서 봐. 됐어, 예담이 됐어. 사람 봐야지, 사람 봐야지.
승민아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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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우야 뒤에, 뒤에. 그렇지, 그렇지.
진수 빨리 와.
뒤에 한 명 들고. 승우가 한 번에 속지 마, 한 번에 속지 마.
도일이 반대로 와.
예, 가야지. 승욱이 좀 더 뛰어야지.
반대 툭. 너.
해, 그렇지, 그렇지. 해.
또 던져, 또 던져. 빨리 나가, 도일이. 빨리 나가.
빨리 와, 빨리. 아. 해.
하.
길게.
아, 도일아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 또 와, 진수 안 돼.
해.
안 내려가. 연결, 연결. 아, 보고 줘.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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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도일이 와.
해.
한 번에. 도일.
됐어, 됐어. 그렇지. 같이 내려와. 똑같이 하라고.
빨리 해, 시간 많아.
야, 준비, 준비. 같이 같이 하라고, 같이 하라고.
도일이 이게.
해, 해, 해.
잘했어!
도일 나와. 도일 있다. 줘.
해, 해.
해, 니가 해.
맞아.
태일이 간다.
그렇지.
해, 해.
야,
아니, 앞으로 하라고.
해야지.
앞으로 해.
아, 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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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
야, 김도일. 머뭇거리면 안 된다. 바짝 가라니까. 괜찮아.
예담아, 지금 올리지 마. 내려, 내려, 내려.
야, 전진수 어디 갔어?
아니, 내리라고. 저 내리라고 저쪽으로.